안녕하세요, 버니입니다. 싸이가 강남스타일로 전세계적 말춤 센세이션을 일으킨 게 벌써 10년 전입니다. 생각보다 오래전 일이죠? 최근 발매한 정규 9집 타이틀곡에 BTS 슈가가 공동 프로듀싱과 피처링을 하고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하면서 이 곡의 뮤직비디오는 일주일 만에 1억 뷰를 돌파하며 또 한 번 의미 있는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엔터 산업에서 이런 협업은 참 흔한데도 매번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것 같네요. 그런데 최근 가수들의 협업 말고도 브랜드 간의 협업 또한 아주 흔한 일이 됐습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브랜드 간의 만남이 늘고 있어 콜라보 뉴스가 뜰 때마다 흥미롭게 관찰하고 있는데요. 그중 럭셔리 브랜드와 스트리트 브랜드의 만남이 저 버니의 눈을 사로잡았죠. 함께하기엔 너무나 먼 사이 같은데 이런 브랜드들이 왜 협업하는지 함께 알아보자고요. 발렌시아가에서 나온 힐 달린 크록스, 문스와치, 구찌다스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최근 화제를 모았던 명품과 스트리트의 대표적 콜라보인데요. 문스와치는 럭셔리 시계 브랜드 오메가가 같은 스와치 그룹의 패션 시계 브랜드인 스와치와 콜라보를 선보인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서울, 스위스 제네바, 이탈리아 밀라노 등에서 완판 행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계 시장 같은 경우엔 싼 맛에 내 취향껏 사는 패션 시계와 비싸지만 웃돈을 줘서라도 자기 만족을 위해 가져야만 하는 명품 시계, 이렇게 둘로 나누어져 있는데 양쪽의 소비자가 한꺼번에 몰려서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네요. 패션 브랜드로는 구찌의 협업 마케팅이 성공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오랜 시간 고상한 이미지에 갇혀 실적 부진을 겪던 구찌는 2015년 디자이너 미켈레의 주도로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MZ세대가 열광하는 브랜드인 나이키, 반스, 노스페이스 등과 같은 패션 브랜드와의 협업은 물론이고 미키마우스, 도라에몽 등 캐릭터와의 콜라보까지도 진행했죠. 최근에는 90년대에 마돈나가 입은 아디다스 드레스에서 영감받아 아디다스와 협업해 이른바 구찌다스가 탄생했는데요. 출시 전부터 소비자들의 반응이 뜨거웠다고 합니다. 명품과 스트리트의 콜라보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슈프림이죠. 꼭 패션 브랜드와 협업하는 건 아니고 주얼리 4대 브랜드로 꼽히는 명품 보석 브랜드 티파니, 이탈리아 가전 브랜드 스메그, 캠핑카 브랜드 에어스트림 등 다양한 브랜드와 손잡으며 콜라보 맛집의 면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들에게 러브콜을 받고 있는 이유는 티파니처럼 우아하고 클래식한 브랜드도 단숨에 힙한 이미지로 바꿔놓는 파워가 있기 때문인 것 같네요. 그런데 소비자들이 오픈런을 할 정도로 왜 명품과 스트리트의 협업에 열광할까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가격 요인이 큽니다. 오메가의 문워치는 600에서 700만원대에 달하지만 문스와치는 30만원대로 명품 시계를 저렴한 가격에 누릴 수 있는 것이죠. 또 낮아진 가격은 명품에 대해 높았던 심리적 진입장벽을 낮추는 역할을 해 콜라보 상품에 대한 구매 욕구를 자극합니다. 게다가 콜라보로 출시한 제품은 대부분 한정판이라서 희소성과 소장 가치가 큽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구매 후 직접 소장해도 좋고 아니면 요즘 계속 크고 있는 resell 시장에 내놓아도 좋습니다. 산 가격보다 더 비싼 가격에 팔리니까 새벽부터 매장 앞에서 긴 줄을 기다리면서까지 구매하는 거죠.
참고로 문스와치는 resell 시장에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 200만원대를 훌쩍 넘었다고 하네요. 이번엔 럭셔리 브랜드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볼까요? 피상적으로 생각했을 땐 럭셔리 브랜드가 뭐가 아쉬워서 자기보다 훨씬 저렴한 브랜드와 콜라보를 할까 하는 의문이 드는데요. 럭셔리 브랜드의 협업 사례는 2020년에서 2021년 사이 전년 대비 200%나 증가했다고 하니 남는 장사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구찌, 프라다, 발렌시아가, 버버리 등 럭셔리 브랜드들 중에는 100년이 넘는 브랜드가 많습니다. 이렇게 긴 역사를 지나오면서 우아함과 품격이라는 이미지를 쌓아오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낡고 오래된 브랜드라는 이미지도 있습니다. 따라서 럭셔리 브랜드는 스트리트 패션과 콜라보를 통해 스트리트 브랜드의 힙한 감성을 불어넣고 브랜드의 평판을 젊게 유지하려는 의도가 담겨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최근 5년 사이에 명품에 대한 인지도가 변했다고 합니다. SNS상에서 럭셔리 브랜드와 제품에 대한 언급 자체가 급격하게 증가했는데 이는 명품이 좋은 의미로 대중적인 이미지를 획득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동안 브랜드를 견인하던 품격 대신 힙하다는 키워드가 더 중요해진 겁니다. 예전 같았으면 럭셔리 브랜드와 스트리트 브랜드의 협업을 급이 안 맞는 만남이라고 평가했을 수도 있지만 재미와 독특함이 중요한 MZ세대에게 이런 이색적 만남은 독창적이고 흥미로운 일입니다. 예전에는 못 본 새로운 조합일수록 소비자들은 더욱 열광할 테지만 미국의 작가 마크 트웨인이 말했듯 시너지 효과는 함께 조화로울 때 얻을 수 있는 보너스입니다. 브랜드 사이의 조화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죠. 넘지 말아야 할 선이 분명히 있어서 브랜드 입장에서는 이 선을 아슬아슬하게 잘 타야겠죠? 곰표처럼요. 이상 버니였습니다.